봄이 그렇게도 좋냐.
못 들고 다니겠다. 혼자 오면 안 돼. 와, 이거 못 들고 다니겠다, 야.
대표님.
어? <laughs> 벚꽃이 너무 안 폈네. 와, 이번 주말이랑 다음 주 초가 만개겠네.
오늘은 브이로그니까.
아, 저, 제가 찍어요? 아, 미, 어, 진짜요? 아니, 이렇게 셀카를 많이 찍을 줄 알면은 머리 하고 올 걸 그랬네. 아, 저 일단 진해 왔고, 지금 진해 군항제 그 시즌이거든요. 또 내일 제가 해군 사관학교에 강연 겸 뭐 토크 콘서트가 있어서, 그리고 촬영도 있고, 그래서 내일 지금 군항제 시즌에는 해군을 개방을 하거든요. 그래서 겸사겸사 해군과 같이 컨텐츠도 찍고, 지금 중앙시장에 와서 미쳐가지고 지금 제가 셀카봉을 들고 <laughs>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여기는 저 중앙시, 가는 중앙시장은 명절 때나 이럴 때 어머니 모시고 와서 같이 장 보고 가고 막 이랬던 곳이거든요.
네.
지금 여기 앞에서 좀 더 저기 쭉 가면 저쪽 코너 끝에 저희 킥더들 제일 처음 사무실이 있어요. 저희가 킥더들 사무실이 진해 여기 단칸방에서 시작해서 화장실도 밖에 있는 곳에 시작해서 거기서 몇 달 있다가 상가 건물로 이사했거든요. 킥더들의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여기 진해 중앙시장 이쪽 공간은 저에게는 엄청 좀 뜻깊은 공간이에요. 뭐 군대도 여기서 생활했고 저희 킥더들이 시작된 곳이기도 하고. 안 추워? 춥지 너? 차에 옷 있는데. 다들 방심했죠? 진해 따뜻할 거라고. 자, 어디 진해를 호락호락하게 지금 바닷바람이 부는 곳인데, 어? 어 여기, 여기 앞이 저희 회사였어요. 와, 저 여기서 한솔 양붕씨 여기서 밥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여기서 밥 진짜 많이 먹었고, 그 다음에 저기 회관 옆에 저기 오 층이 킥더들 사무실이었어요. 일단 지금 중앙시장 와서 이제 다른 촬영도 하나 하고 갈 거거든요. 사람이 많네요. 뭔가 활발해졌다. 어, 참. 어, 선배님, 안녕하십니까?
그래, 내가 눈이 안 좋아가지고.
네, 선배님. 네. 아, 여기 근데 많이 바뀌었습니다, 선배님, 여기. 많이 바뀌었습니다. 예. 그래도 좀 엄청 깔끔해졌네요, 시장이. 뭐, 우리 피디, 선, 선배님 사주신다 하셔가지고.
저 연유라떼요.
연유라떼 하나.
전 달고 진한 생강차. <laughs> 아니, 그, <laughs> 너무 웃는 거 아니에요, 제가? 네, 저 한번 그럼 밖에 보고 오겠습니다. 여기 보면 호떡나라는 진해에서 되게 유명한 떡볶이집, 맛집 떡볶이집이에요. 그래서 자주 와서 사갔던 떡볶이집. 여기 맛있어요. 떡볶이랑 어묵이랑 호떡이랑 튀김이랑 다 팔아요. 킥더들 역사가 시작된 곳이 여기 진해인데 뭔가 이렇게 오니까 감개무량하네. 어? 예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<laughs> 내가 먹을 줄 알았지. 내가 먹는 줄 알았지. 내가, 내가 먹는 줄 알았지.
갑시다. 여기가 로망스 다리거든요. 여좌천. 아쉽게도 벚꽃이 많이 안 폈어요.
안녕하세요. 저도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?
네, 하나, 둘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원래 여기가 상권이 이렇게 없었어요. 막 엄청 많이 없었고 위에도 올라가면 쭉 펼쳐지거든요, 완전. 근데 오늘 세... 하나, 둘.
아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네, 갑시다.
진짜 반갑습니다.
빨리 갑시다. 빨리 갑시다. 저도, 저도 익숙하지가 않아요. 민폐인 것 같아서. 여기가 여좌천 메인 거리고 이쪽부터 벚꽃이 엄청 예쁜 곳들, 벚꽃 예쁜 곳들인데 이제 이번 주 주말이나 다음 주 초되면 만개할 것 같아요, 여기. 그래서 <laughs> 진짜 아, 사람 많구나. 이따가 저 밑에는 아예 메인 거리가 따로 있거든요. 메인 행사장이랑 이제 야시장 들어오는 곳이 따로 있어서 저쪽은 가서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.
예전에는 오면 뭐 하고 노셨어요?
아, 저요? 뭐 돌아다니는 거 말고 없, 없는 것 같은데 거의. 원래 오면 거의 가서 파전 먹고 한 잔 먹고 막걸리 먹고 뭐 소 다 했어. 씨.
애인이랑 오신 적 있으세요?
있어 있어 있어. 어, 이제 갈수록 꽃이 좀 더 폈네요. 원래 여기 진짜 예쁘거든요. 본 모습 보여드리면 좋은데 이게 너무 아쉽네요. 아, 옛날에 여자친구로 왔다 이게. 그래 손잡고 위에 올라댕겼다 사진 찍으면서. 아. 와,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익숙, 익숙하지가 않네 이거. 근데 뭐 한 개 들고 있으니까 든든하긴 하다.
이게 아니에요.
약간 좀 든든하긴 하네. 이제 여기가 딱 그 로망스 다리 시작되는 점. 그 옛날 로망스 영화 알아요? Loving you, loving you. 와, 피디님 Loving you 알아 몰라? 와, 어 그래, 뭐 이따 해가 그래. 로망스.
이천이 년.
<laughs> 와, 근데 이게 예전에 막 여자친구나 가족이나 이렇게 오다가 와, 혼자 이렇게 걸어 다니려니까 좀 많이 별로네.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. <laughs> 근데 여기에 진해 벚꽃 축제 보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? 그럼 다 처음이에요 여기? 와, 이지 대한민국 최대 벚꽃 축제를 지금 한 번도 안 와보는 이게 말이 되나? 낭만이 없구만 사람들이. 낭만 자체가 없어 그냥 아주. 하트다 하트. <laughs> 아니 피디, 피디 소리 지르기 소리. 우후. 그래, 이런 데는 혼자 오면 안 돼. 아, 오늘 잼칠하고 좀 잘하고 올 거야. 아, 사람 많이 보는데. 오늘 막 대충 막 스프레이 뿌리고 왔는데. 내 고향인데. 많이 부끄럽네. 씨.
Bro, 아이스크림. 야, 맛있어요, bro.
아, 진짜. 아, 아, 나 진짜.
Yeah, handsome man. Okay, let's go. Okay, 맛있겠어요. Yeah, my bro, handsome. 오케이, 오케이, 맛있게 먹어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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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야지. 예, 알겠습니다. 많이 드릴게요. 꽉 잡아주세요. 헤이. 예. Oh, oh my God. <laughs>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현금 돼, 현금 해야 돼요?
괜찮아. 하면 안 줘도 돼.
아,
아니, 아니, 괜찮아요. 서비스.
아, 보내, 보내야지, 보내야지. 얼마야, 얼마예요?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. 보냈어요, 보냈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겠어요.
감사합니다.
아이스크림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?
내가 이거 처음 해봤어. 사실 저런 거 하면 집중해서 다 잡을 것 같아가지고 맨날 안 했는데 아까도 다 잡을 뻔해가 잡, 잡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 뭐 어, 저작, 가자, 저작권 걸린다, 가자, 저작권 걸린다, 가자, 가자. 아, 저 원래 집이 저쪽 바다 앞인데 혼자 이쪽 근처에 자취했었거든요. 혼자 살았었는데 그때 좋았어요, 여기. 집에서 걸어 나와가지고 맨날 한 잔 먹고 사람들이랑 우리 집 가서 이제 이 차하고 막
근데 기억이 다 술 먹은 기억밖에 없네요.
축제는 즐기는 거.
그러니까 술로만 즐기신 거잖아요.
술로 즐겨야지. 벚꽃을 안주 삼아 분위기에 취해.
에티님.
어? 싫어. <laughs> 와, 근데 여긴 다 막, 막 하트 하트 하네. 저기 뭐 나랑 설레 봄 뭐 난리네 진짜. 제가 제가 줄게요. 잠시만요. 네, 찍을게요. 하나, 둘.
오늘 진짜 우연인데.
오! 오! 우와! 그렇게 샀었구나. 고마워, 고마워, 고마워. 와, 이거 언제 산 거지?
이거 그 사진전 할 때.
그때 할 때? 미쳤다! 미쳤다, 미쳤다. 고마워.
야자 지금 찍어 나온.
빨리 공부하러 가, 빨리 공부하러 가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고마워, 고마워. 와, 근데 찐 여운이네, 애들. 기다렸구나, 추운데. 야자 째고 와가지고. 쌤, 저 야자 째고 왔어요, 지금. <laughs> 네.
남자친구가 팬이에요?
팬이에요. 감사합니다.
여자.
어떻게? 파이팅, 파이팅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이 노래 안 한다.
이 노래 하는 사람 손머리 위로!
이제 이쪽이 싹 다, 여기랑 밑에랑 저쪽 라인들이 싹 다 먹거리예요. 자, 저희는 어딜 좀 들어가 볼까?
네, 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홀, 어, 잠깐만, 저 가기 싫은데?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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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안녕하세요. 뭐가 맛있을까요? 미도리 샤워.
미도리 샤워 드릴까요?
네. 미도리 샤워가 뭔데?
메론맛 나는.
아, 메론 맛. 자, 잠시만요. <laughs> 잠시만요. 진토닉 한 잔 주세요.
진토닉 한
네네네. 감사합니다. 와, 이거 취할 것 같아요.
무슨 맛인가요?
그냥 진짜 술 맛, 진토닉 맛. 제가 진토닉 원래 잘 안 먹거든요. 이제 저 케이블카. 경화 갈까? 경화 태백 여기. 경화 태백 이쪽. 조용한 데 가야 될 것 같은데.
여기
다 같이 먹으면 좋겠는데, 그냥.
해물파전이랑. 오!
두 개, 두 개. 오케이, 오케이. 사장님. 근데 와, 이건 뭐 취한 것 같다. 근데 확실히 이런 축제장에 오면 술을 마셔야 돼. 항상 음악이, 음악과 술이.
제가 듣기로 술 끊으셨다고 알고 있었는데.
어?
자, 감사합니다. 아, 여기는 말 안 하면 바로 좋은데 주거든요. 좋은데 오랜만이다. 저희 그냥, 그냥 앉아서 박아놓고 찍으면 안 되려나? 네. 드시죠, 드시죠. 아, 이 정도구나. 너무 움직이면 안 되는구나. 오케이. 가서 감사합니다. 치얼. 야, 아쉽다. 진짜 만개였으면 진짜 좋아했을 텐데, 다들. 작년에 빨리 폈거든요. 그래도 올해도 빨리 필 줄 알고 다 당겼는데 생각보다 갑자기 다 뭐 계속 추워가지고 그냥 좋겠다. 그냥 다른 눈 신경 안 쓰고 데이트하고만 하는 거 좋겠다.
데이트 하시는 게 부러운 거 아니에요?
그것도 그런데 이제 어디 가면 사람들이 알아보시니까 뭔가 엄청 마음 편하게 자리를 못 한다 할까. 친구들이랑 만나고 혹 뭐 자리를 해도 우리의 이야기가 가십이 될 수 있어서 항상 이제 딴 데 가 있거나 막 이러니까. 그리고 요새 친구들 잘 못 만나요. 친구들 만나면 친구들은 이제 친구니까 엄청 편하게 하는데 어찌 보면 저는 좀 배려가 필요하고 이런 곳에서는 야외에서는 배려가 좀 필요하다 보니까 나 이렇게 좀 해줘 이렇게 하면 뭔가 연예인병 걸린 것 같고 막 그렇잖아요 이게. 그냥 걔는 그냥 말 안 하고 조금 이제 그냥 스스로 멀리하고. 근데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멀어지고 애들 또 서운해하고 어쩔 수 없네.
저희 라이브 할 때는 어떤 기분이세요?
멤버십 제일 편해요 그때가.
네.
거기 계신 분들은 그래도 오랫동안 저 응원해 주신 분들이거든요. 제가 유튜브를 한 후부터 거의 같이 하신 분들이라 오히려 저보다 저를 잘 아시는 분들 제일 편하죠. 그러니까 제가 뭘 해도 다 응원해 주신 분들이라. 그래서 한 번씩 집에 가서 제가 라이브 할 때는 하고 난 마음이 편해져요. 그래도 이렇게라도 같이 촬영 겸으로 와서 즐기고 가면 또 좋은 것 같아요. 어여 먹어라. 어여 먹고 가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